청년들의 행복한 일터 청년구단.
콩드슈의 콩부각은요, 우리나라의 좋은 국산콩에 찹쌀을 더한 웰빙 음식입니다. 콩 하나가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영양소가 풍부하고요. 또 다양한 맛을 가미해서 콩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신선한 채소를 볕에 말렸다가 찹쌀을 입혀가지고선 기름에 튀기는 음식인데요. 이 부각은 전 저장식품이어서 오랫동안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입니다. 단순히 콩 부각만 파는 게 아니고 이제 콩 부각을 활용해서 콩 부각 샐러드, 콩 부각 음료 등 다양한 레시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오셔서 맛있게 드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콩드슈의 슬로건은 맛있게 콩 먹자입니다. 우리 전통 콩 부각을 전 세계적으로 좀 알려서 충청도 이런 좋은 전통 음식이 있다는 걸 알리고 싶습니다. 내 가방 안에 간식, 맛있게 콩 먹자!
청년구단이 청춘의 히어로가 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